자, 포토샵에서 여는 기능에 대해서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이미지를 오픈, 말 그대로 열어주는 기능이 필요한데요. 보통 파일에 가시면은 열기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자, 열기라는 메뉴 단축키 컨트롤 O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자, 눌렀을 때 내가 필요한 폴더를 찾아 들어가시면 되겠죠. 자, 제가 원하는 이미지가 있고요. 원하는 이미지를 한 장을 선택하시고 열기를 누르시면은 요렇게 탭의 형태로 열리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한 장 한 장이 요 상단의 탭 방식으로 열리고요. 열려있는 이미지는 X를 누르시면은 다시 닫으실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파일에 가셔서 열기. 자, 그런데 이미지를 보니까 포토 일, 이, 삼, 사, 오가 있습니다. 아, 칠까지 있네요. 자, 이 일곱 장의 이미지를 제가 한 번에 열고 싶은 거예요. 자, 그럴 때 우리는 보통 이렇게 드래그해서 열어주죠. 자, 드래그해서 열 수 있는 상황이 된다면은 드래그해서 여시면 됩니다. 자, 분리가 돼 있는 이런 상태에서는 드래그로 여시기가 조금 힘들죠. 그러면 두 번 여셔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자, 하지만 단축키를 같이 쓰시면은 조금 편하게 사용이 가능하니까요. 단축키를 추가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파일을 하나 선택을 해주시고요. 자, Shift 키, 키보드에 Shift 키 있죠? 복합키 중에서. 자, Shift 키를 딱 누르고 칠 번을 선택하면은 자, 연결된 파일들이 일 번부터 칠 번까지 한 번에 선택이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한 번에 선택된 상태에서 열기를 누르시면요. 일곱 장은 한 번에 열 수 있습니다. 자, 포토샵은 사진을 많이 편집하는 작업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 장을 동시에 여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 번에 여러 장을 여시는 방법을 기억을 하시면 좋고요. 자, 만약에 사진을 열긴 열 건데 일 번, 삼 번, 오 번, 칠 번만 열고 싶은 경우가 있을 수 있죠. 말 그대로 띄엄띄엄. 자, 그럴 때는 자, 키보드의 복합키 중에서 컨트롤 키를 누르시고요. 필요한 이미지들을 클릭하시면은 자, 하나씩 선택이 가능합니다. 자, 만약에 오 번만 빼고 싶다. 그러면 컨트롤 키를 누르고 한 번 더 클릭하시면 되죠. 자, 그러면 이렇게 부분적으로 필요한 이미지도 오픈해서 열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의 이미지를 여는 기능, Shift 키, 연결된 파일, 띄엄띄엄 떨어진 파일은 컨트롤 키. 자, 지금 얘기하는 이 두 가지 기능은 포토샵에서만 쓰는 단축키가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쓰는 문서라든지 윈도우 상황에서 전체적으로 사용이 가능한 기능이니까요. 기억해 두시면은 활용하시기가 좋고요. 나중에 포토샵의 다른 기능들을 사용할 때도 자, 연결된 파일을 또는 연결된 레이어를 띄엄띄엄 있는 파일을 띄엄띄엄 있는 레이어를 선택할 때 같이 사용이 되니까요. 단축키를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자, 파일에서 오픈, 열기로 여실 수도 있는데요. 지금 화면에 하나도 파일이 열려있지 않은 상태죠. 자, 이런 경우에는 빈 바탕을 더블 클릭하셔도 오픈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사진이 한 장이라도 열려있는 상태에서는 따로 먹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도 없는 경우에만 더블 클릭하시면은 바로 오픈 들어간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죠. 자, 오픈을 할 때 이런 식으로 파일 오픈 기능만 사용을 하는 게 아니고요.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이미지 뷰어 프로그램들 있죠. 자, 원하는 이미지 뷰어 프로그램 같은 것들이 있다면은 자, 그런 뷰어 프로그램에 들어가셔서 자, 파일을 선택하시면 되겠죠. 자, 그거를 끌어다가 화면에다 놓으시면은 파일이 열립니다. 자, 끌어다 놓으실 때도 아까도 얘기했지만 연결된 파일을 선택할 때는 Shift 키를 누르고 선택, 띄엄띄엄 선택할 때는 컨트롤 키를 누르고 선택이 가능하다는 거. 자, 그러면 제가 일 번, 삼 번, 오 번, 육 번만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 개를 선택을 하고요. 화면으로 끌고 가서 놓으시면은 열립니다. 자, 이 상태에서 파일을 하나 더 열고 싶어요. 그러면 자, 제가 원하는 파일을 선택해서 화면으로 끌고 가셔서 만약에 놓게 되면요. 자, 특이사항이 발생을 하죠. 자, 아까 끌고 갈 때는 나오지 않았는데 화면에 이렇게 X자가 나오죠. 자, 그리고 상단의 탭에 보시면요. 제가 몇 번을 끌고 왔냐면은 이 번을 끌고 왔는데 이 번 탭 자체가 없죠. 자, 화면에다가 이미지를 또는 사진을, 파일을 끌고 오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X자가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오픈이 아닙니다. 이거는 place, 가져오기, 삽입의 개념으로 사용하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자, 내가 화면으로 이미지를 가지고 왔을 때 이렇게 X가 뜬다면은 뭔가 작업을 잘못한 거죠. 그래서 명령 취소, 방금 적용한 명령을 취소하겠다라는 뜻으로 키보드에 이에스씨. 자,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하는 이미지를 선택을 하고요. 화면으로 끌고 오시게 되면은 이런 경우를 보실 수 있다고 했죠. 이에스씨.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기존의 이미지가 있는 상태에서 끌고 올 수도 있잖아요. 자, 그럴 때는 자, 잡은 상태에서 상단에 보시면은 탭이 있죠. 요렇게. 자, 또는 위쪽에 이 남는 공간이 있잖아요. 자, 이쪽으로 끌고 가시게 되면은 오픈으로 들어갑니다.
자, 주의하셔야 됩니다. 화면으로 끌고 가시게 되면은 삽입 처리가 됩니다. 현재 쓰고 있는 파일에 내가 가지고 오는 이미지가 삽입 처리가 돼요. 그래서 자, 가져오기 단계로 가지고 가기 때문에 레이어나 이런 것들을 쓰실 때 불편한 부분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별도로 상단 탭으로 끌고 가셔서 이미지를 오픈하셔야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요 상태에서요. 이미지 뷰어 뿐만이 아니고 폴더에서도 가능합니다. 자, 폴더에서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폴더가 별도로, 그러니까 윈도우 탐색기라는 폴더가 별도로 있는 상태에서요. 원하는 이미지. 자, 요거는 지금 윈도우 환경이죠. 자, Shift 키를 누르고 선택되죠. 컨트롤 키를 누르고 선택이 됩니다. 자, 선택된 상태에서 화면으로 끌고 가면은 동일하게 열리죠. 자, 이거는 포토샵에서만 되는 건 아닙니다. 한글이나 엑셀도 자, 별도의 윈도우 탐색기에서 파일을 끌고 가신다든지 하면은 다 열립니다. 자, 추가할 때는 어떻게 한다 그랬죠? 자, 추가로 열어줄 때는 잡은 상태에서 상단 탭 쪽으로 끌고 가시면은 열린다라는 거. 자, 요렇게 열어준 상태에서 자, 나중에 필요한 작업을 하시고 사용을 하시면은 되겠죠? 자, 이미지를 오픈하는 방법입니다.